민주당 그리고 시민당 선대위 해단식을 마친 소감을 간략하게 좀 전해드리고, 여기 보니까 여기가 저네요. 이게 <clears throat> 여기 이게 접니다. 이분이 이낙연 전 총리님이시고 이해찬 대표님. <clears throat> 어떻게 보면 제가 최근에 이제 마지막 선대위 회의를 할 때도 이렇게 공개 발언을 하긴 했었는데, 작년 <clears throat> 말에 그냥 소통하면서 할게요. 그 작년 말에 제가 11월 4일에 총선기획단에 합류를 했습니다. 합류를 했을 때 제가 안에서 처음 당내에 들어와서 적응을 못했지만 그러면서 금방 적응할 수 있게 도와주신 수많은 분들이 계셨어요. 한 분 한 분 다 감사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, 아무튼 그렇게 처음 당에 들어와서 총선기획단 당시에 한 3일 정도 기자들이 계속 밤낮 없이 계속 전화가 왔었고, 주위 지인들한테 연락을 못할 정도로 계속 연락도 오고 또 인터뷰도 하고, 갑작스레 뭐 이렇게 불쑥 인터뷰를 하게 되는 경우도 있었죠. 그렇게 활동을 하면서 또 당내에 여러 가지 이야기들, 특히나 회의를 하면서 느꼈던 건 당내에 정말 많은 의견들이 오가고 그 안에서 결과적으로 나온 얘기만 밖에 전해지기 때문에 의도치 않게 안에서는 정말 뜨거운 토론을 했지만 그 결과만 보통 밖에 전해지기 때문에 그 과정이 쏙 사라져서 가끔씩 그 저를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또 비판과 비난을 받는 걸 보면서 되게 가슴이 아팠습니다. 물론 그때는 저의 한마디 한마디를 또 기자들이 눈여겨보고 있었기 때문에 그 과정에선 제가 못한 얘기들도 참 많고 또 앞으로도 그냥 가슴속에 간직하고 싶은 얘기들도 참 많은데요. 제일 중요한 거는 민주당의 이 시스템 공천, 완벽하다고 볼 수는 없어요. 당연히. 어딘가에서는 <clears throat> 당연히 불만을 가질 수밖에 없고요. 또 아직 이번에 또 이 도입이 된 거기 때문에 여전히 바꿔가야 될 부분도 당연하게 있습니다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인원 배분이라든지 이 내부 외부 인원, 뭐 세대 간의 인원, 각자의 막 또 역할로서의 인원, 이런 다양한 거를 고려해서 정말 중요한 분들을 이렇게 뽑은 공천관리위원을 또 하게 됐습니다. 그 공천관리위원을 하면서도 정말 많은 주위에 연락도 많이 왔고 또 비판과 비난을 상당히 많이 받았습니다. 밤중에도 전화 와서 이제 사퇴를 해라, 불만이다, 너가 사퇴를 한다 그러면 당이 정신 차릴 거다, 이런 식으로까지 저한테 연락하면서 강요를 하신 분들도 계셨는데, 어찌됐든 그 공천관리위원도 저는 특히 청년들의 정치 참여, 여성과 청년의 정치 참여 문제에 가장 포커싱을 맞춰서 이제 후보자분들께 질문도 여쭙고 그 다음에 그걸 고려해서 저의 판단을 했었습니다.
물론 그 결과적으로 뭐 마음에 안 드는 점들도 있었을 수 있지만 아무튼 시스템 공천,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이게 제도화 돼가지고 앞으로도 이어진다면 지금의 미래통합당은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정말 압도적인 민주당이 되겠다, 그런 자부심을 느꼈습니다. 그리고 민주당 공관위원이 끝난 후에 또 민주당의 공동선거대책위원장을 맡게 되었고 또 선대위의 디지털 대변인을 맡게 됐습니다. 그 과정에서도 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죠. 정청래 이제 또 당선인님이시죠. 정청래 의원님께서도 많이 또 챙겨주시고 이것저것 또 조언도 해주시고 심지어 제 고민을 다스베이다로 가서 이렇게 전할 수 있도록 또 배려도 해주시고, 우리 또 강훈식 수석 대변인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 가지 고민이 있을 때 이런 얘기들 막 기자들이 계속 저를 노리고 또 공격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일부 기자들이 그런 데 있어서 조언도 많이 해주셨고, 예를 들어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 저한테 도움을 주시고 챙겨주시고 또 안에 당직자분들 또 인재 청년 인재들 정말 많은 분들을 지난 약 반년간 뵙고 많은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이번에 마지막 선대위 회의에서도 제가 다들 계실 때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요. 민주당이 참 고맙다, 민주당에 참 감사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가 일단 뭐냐면 저의 대표적인 키워드를 보면 그 프로게이머와 유튜버예요. 뭐 하나 더 추가해보자면 청년, 그리고 유튜버, 프로게이머. 사실 우리 한국 사회에서 여전히 게임에 대한 얘기만 나오면 질병, 중독 요런 키워드들이 떠오르는 이런 상황에서 이 민주당의 이해찬 대표님을 비롯한 뭐 윤호중 사무총장님, 또 이근형 전략기획위원장님, 뭐 이런 다양한 분들이 저를 믿고 중요한 역할을 맡겨주신 거예요. 일단은 그런 상황에서 정말 제가 최선을 다해서 다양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그런 기회를 주신 게 저는 정말 감사드렸고, 또 그 과정에서 제 의견도 정말 많이 경청해 주셨습니다. 뭐 이제 양정철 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정말 놀랬던 게 30분 동안 두서없이 제가 막 이것저것 얘기를 전해드렸고 의견을 드렸는데 그거를 머릿속으로 쫙 들으시더니 일목요연하게 순서대로 그것도 딱딱딱딱딱 정리를 하시고 심지어 그 대안까지 바로바로 저한테 정리를 해주셨어요. 그 안에는 제가 계속 얘기하고 있는 이 다양한 플랜들이 다 포함이 돼 있습니다.
그걸 보면서 정말 놀랬어요. 와, 이렇게 괜히 이런 이 전략가라고 불리는 게 아니구나, 이런 생각도 많이 하게 됐고요. 특히나 제가 그래서 앞으로 또 어쨌든 이 별탈 없이 다행히 민주당 공동선대위원장으로서 그리고 선대위 디지털 대변인으로서 역할을 마무리하게 된 것 같고, 민주연구원 이사로서도 또 다양한 활동을 또 하게 되겠죠. 그건 이제 2년간 해야 되니까 민주연구원 이사로서 또 당내 정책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고민들, 해결해야 할 숙제, 특히나 젊은 청소년들의 고민, 이런 것들을 가감없이 기존에도 전해왔지만 앞으로도 또 전할 예정이에요. 그래서 그런 역할들을 할 예정인데, 중요한 거는 그만큼 민주당이 한국 사회에서로 따지면 이제 학벌이 이제 가장 큰 경쟁력이죠. 하지만 저는 그 잘난 학벌도 있지 않았고 여전히 프로게이머라고 하면 사회에서의 인식이 안 좋습니다. 유튜버, 그냥 온라인에서의 이렇게 그냥 활동하는 걸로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인식을 하고 계십니다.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그 리스크가 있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를 믿고 중요한 역할을 맡겨주신 데 있어서 저는 정말 감사드렸고, 또 그 과정에서도 앞서 말씀드렸듯이 정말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저를 믿고 또 의견도 경청해 주시고 조언도 많이 아끼지 않았습니다. 주위에 정말 많은 분들이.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제가 이제 현실 정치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도 계셨지만, 제가 드는 생각은 이제 정말 많은 또 청년들이 들어갔지만 앞으로도 더 많은 청년들이 국회에 들어가야 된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또 지금은 중고등학생이지만 정말 능력 있고 우리 미래에 민주진영의 보배가 될 청소년들도 미리미리 캐치를 해서 이 친구들이 바람직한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서포트해주고 또 잘 같이 함께 발맞춰 걸어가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특히 계속, 계속 제가 말씀드리지만 프로게이머 출신으로서 젊은 친구들과 같이 게임도 하고 그러면서 아이들의 고민 같이 듣고 그러면서 실질적으로 또 e스포츠 산업이 정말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도록 세계의 중심의 대한민국 e스포츠의 종주국으로서 당당히 전 세계의 태극기를 휘날리는 그런 날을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저 또한 또 게임계에서도 여러 가지 목소리를 내고 경청하고 또 변화를 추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그리고 유튜버들, 제가 청년 스피커가 정말 필요하다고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이 민주진영에 정말 소중한 청년들이 많이 있습니다. 유튜브를 꿈꾸고 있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제가 여러모로 공격을 받는 걸 보면서 두려움을 느끼는 동료들도 많이 있어요. 신상 털리는 거, 엄청나게 공격받는 거 등등. 이런 분들이 제가 최근에 그래서 구독자 10,000명을 10명만이라도 만들자 해서 구독자 총 뭐 누적이긴 하지만 총 아무튼 10만 명, <clears throat> 구독자 10만 명 총 합해서 될 수 있도록, 물론 겹치긴 하겠죠. 아무튼 상징적으로 구독자 1만 유튜버 10명 만들기 프로젝트 중에 최근 달타령TV가 그 첫 프로젝트가 성공했습니다. 이제 다른 대기 중인 청년 유튜버들도 많이 소개를 시켜드릴 예정인데요. 그런 식으로 유튜버들의 이야기들, 단순히 온라인의 민심이 아니다. 이제는 진짜 이 오프라인에서 이 온라인의 이야기들이 얼마나 크게 영향을 끼치는지, 다음 선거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그 가짜뉴스에 대처하고 보다 좀 젊은 특히 남성 게임 플레이어들이 무시받지 않고, 이번에 그 정의당의 대응을 보면서 저도 굉장히 실망을 했고 정말 많은 특히 젊은 게임 플레이어들, 남성 게임 플레이어들이 정말 많이 분노했습니다. 이런 거 좀 인식을 좀 바꿔가고 계속 그래서 중고등학교 강연을 다닐 예정이고요. 저는 저의 능력에 맞지 않은 과분한 역할들을 저한테 맡겨주셨다고 생각합니다. 당에서. 그래서 그 실망시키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했고 후회는 없습니다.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최대한의 노력을 했고 그 결과가 뭐 이제 제가 얼만큼 노력해서 뭐 이런 결과가 나왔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 저의 노력은 곧 전국에 계신 저의 구독자분들, 그리고 민주당 지지자분들, 문재인 정부를 응원하시는 분들의 힘이 합쳐진 것뿐이지, 결국에 저는 그래서 이번 그 총선에 그 주인공은 바로 개개인, 이걸 보고 계신 여러분들이다 라고 늘 말씀드리잖아요. 그래서 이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이 앞으로도 견고하게 또 다져질 수 있도록 저는 다시 이제 제 역할, 저의 자리로 돌아가서 제가 좋아하고 또 제가 기획 중인 것들, 또 공부도 열심히 하고 또 목소리도 내고 뭐 그럴 예정이고요. 또 이명박 재단 측의 고발에도 끝까지 맞서 싸우면서 이명박 씨와 이 진실 공방을 계속 벌일 예정입니다. 그리고 또 뭐 신계용 씨도 저를 선관위에 신고했다고 하는데 각종 고발과 공격들 어마어마했어요. 심지어 제 주위 사람들한테까지도 공격이 많이 갔지만 절대 기죽지 않고, 제가 기존의 선배들을 보면서 그분들은 목숨 걸고 심지어 막 돌아가신 분들도 계시고 그런 분들 보면서 저도 느끼는 바가 정말 많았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이런 대처를 앞으로도 많이 해갈 예정입니다.
특히나 그 커뮤니티에 퍼진 그 게임 커뮤니티 사이트에 이미 점령된 여러 그 그림들이 보이는데 이걸 바로잡을 수 있도록 저도 최대한의 노력을 통해 길게 보고 저도 열심히 목소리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앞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민주당의 180석은 5월 말까지는 20대 국회라고 보시면 되고요. 180석이 됐다고 해서 긴장의 끈을 놓으면 안 되고 계속 관심을 가지고 목소리를 내야 되고요. 은근히 여당하고 정부를 분열시키려는 듯한 기사들도 많이 보이고 실제로 그게 민주당 의원들을 막 욕하는 사람들도 일부 보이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조만간 조금 더 자세히 공유를 드리겠습니다. 아무튼 이 전반적으로 다시 한번 민주당 관계자분들께도 그렇고 감사드리고 청년 인재 육성 시스템을 좀 제대로 마련해 보고 싶어요. 이번에 제가 안에서 짤막하게 다녀온 느낌인데 청년 인재 육성 시스템을 견고하게 이렇게 제도화시켜서 당내에 있는 청년들이 더 많은 분들한테 얼굴을 알릴 수 있는 기회를 더 마련하고, 뭐 그게 예를 들자면 공식 유튜브 씀에서 청년 코너 같은 거나 이런 거 하나 만들어 가지고 계속 이런 능력 있는 청년들이 있다라는 걸 전국에 인지도를 좀 쌓게 좀 도와드리고, 또 저처럼 당 밖에서 당 내에 오신 분들은 좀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또 노력이 필요하겠고요. 또 당 내와 당 외부의 가교 역할로서도 앞으로도 어떻게 하면 우리 민주당이 정말 장기적으로 더 나은 정당이, 그리고 또 젊은 정당이 될 수 있을지도 열심히 고민을 해볼 예정입니다. 그래서 아무튼 저의 맡은 역할들은 이제 여기까지인 것 같고, 저는 다시 유튜버 황희두, 그리고 중고등학생들과 같이 소통하는 전 프로게이머 황희두로서 더 성실히 공부하고 목소리를 낼 예정이니까요. 지금처럼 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저를 응원해 주시고 어떻게 보면 진짜 저의 분수에 맞는 자리로 다시 돌아왔다고 생각합니다. 그 전에는 너무 딱딱하고 막 과분하고 저의 능력에 비해서 참 너무 과분한 평가를 받았다고 생각하는데, 그동안의 경험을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면서 이 민주당 공동선대위원장 그리고 선대위 디지털 대변인으로서는 이제 이 마지막 발언이 되겠네요. 정말 다들 늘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이 내용도 따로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편집해서 공유 드리겠습니다. 제가 전적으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데에는 지금 댓글을 남겨주시고 계신 모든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한 분 한 분 이제 댓글 달아주신 걸 모든 걸 보진 못해요. 정말 많은 분들이 달아주셔서 다 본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한 분 한 분 최대한 남겨주시는 글들 다 이제 뭐 때로는 뼈 아프게 받아들이기도 하고 늘 진짜 감사드리는 마음인데 앞으로도 이제 뭔가 그런 생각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. 젊은 프로게이머, 청년, 유튜버, 적어도 이 세 타이틀을 가진 사람들이 저로 인해서 민주당 내뿐만 아니라 이 사회 전반적으로 안 좋은 인식이 생기게 하면 안 되겠다. 와가지고 제대로 역할도 못하고 하지도 않고 어리다고 막 투정만 부리고 내 청년이니까 젊으니까 내 얘기를 들어달라고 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하고 싶지 않았어요. 또 프로게이머니까 게임계 이야기만 들어달라고 하고 싶지도 않았고요. 유튜버니까 내 유튜버로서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막 요구하고 싶지도 않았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럴 때마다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뒤에서 응원해 주시는 게 몸소 느껴져서 저한테도 정말 그게 큰 힘이 됐고 제가 밤낮 없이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됐다고 생각합니다. 이 자리를 빌어서 저를 구독하고 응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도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. 이 모든 것은, 이 모든 공은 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응원과 격려 덕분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 늘 앞으로도 꾸준히 변하지 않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이 게임계 인식 개선도 하고 또 유튜버들 더 나은 환경에서 활동할 수 있고 청년들이 조금 더 정치에 관심을 가지고 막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더 많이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